안녕하세요. 책 속에서 보물 찾는 리딩 잼스 시영입니다. 니체의 저서 인간적인 너무나 인간적인에 나오는 강렬한 아포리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책의 서문에는 모든 가치를 뒤집을 수는 없는 것일까? 아마도 선은 악이 아닐까? 그리고 신은 악마의 발명품이거나 악마를 더욱 고상하게 만들어 놓은 것은 아닐까? 궁극적으로 모든 것은 허위가 아닐까? 또 우리가 속았다면 그 때문에 우리는 동시에 속이는 자가 아닐까? 우리는 속이는 사람이 되어야만 하지 않을까? 이 구절은 니체의 사상을 한눈에 보여주는 중요한 문장입니다. 그럼 이 아포리즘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살펴볼까요? 모든 가치를 뒤집을 수는 없는 것일까? 니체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가치들이 정말 절대적인지 의문을 던집니다. 우리가 옳다고 믿는 것이 실은 틀린 것은 아닐까? 그는 기존의 도덕과 가치를 비판하고 새로운 시각에서 세상을 바라보라고 제안합니다. 선은 악이 아닐까? 신은 악마의 발명품이 아닐까? 여기서 니체는 선과 악의 개념을 뒤집어 봅니다. 우리가 선이라고 믿는 것이 실제로는 악일 수도 있고 신이라는 존재가 인간이 만든 허구일 수도 있다는 도발적인 생각을 제시합니다. 궁극적으로 모든 것은 허위가 아닐까? 니체는 진리라고 믿는 것들이 사실은 거짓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가치와 진리가 실제로는 허구일 수 있다는 생각은 우리의 인식을 흔들어 놓습니다. 우리가 속았다면 그 때문에 우리는 동시에 속이는 자가 아닐까? 우리는 속이는 사람이 되어야만 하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니체는 우리가 속임을 당하면서도 다른 사람을 속이는 존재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런 속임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운명에 대해 고민하게 합니다. 니체는 이렇게 기존의 가치와 진리를 철저하게 의심하고 뒤집어보는 사고를 통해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을 제시합니다. 이 아포리즘을 통해 니체는 우리가 당연하게 받아들이는 것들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고 자신만의 진리를 찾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